여러분은 떼쓰는 신앙인이신가요? 많은 신앙인들이 떼쓰는 신앙으로 주저앉아 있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이 반드시 해결해 주셔야 된다고 떼쓰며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큰 함정이 있어요. 자신은 조금도 변하지 않고 문제만, 환경만 변하길 원한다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떼쓰는 것이 믿음이라고 강조합니다. 믿음은요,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을 때까지 자라야죠. 하지만 떼쓰는 신앙은 절대 자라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비밀이 있어요. 대부분의 문제는 문제를 인정할 때 가장 빨리 해결됩니다. 내가 문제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가장 쉽고 가장 빠르게 해결되는 거예요. 만약에 자녀와 문제가 있다면 아이가 나 때문에 힘들구나, 아이가 지금 나에게 화가 났구나를 인정하면 해결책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걸 인정하지 않고 아이만 바뀌길 원하는 거예요. 내 고집, 내 생각은 절대 바꿀 수 없고 아이만, 아이만 바뀌길 원한다는 겁니다. 이건요, 비겁한 믿음이에요. 부모가 보이는 비겁한 믿음은 아이에게 절대로 바른 신앙을 가르칠 수 없습니다. 신앙인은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고 변화하려는 노력이 꼭 필요해요. 한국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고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욕을 먹는 이유는 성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라는 명목하에 하나님, 이거는 꼭 들어주셔야 돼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 문제는 꼭 해결해 주셔야 돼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떼쓰는 믿음으로, 비겁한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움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하나님의 창조 법칙처럼 대부분의 어려움들은요, 내가 가지고 있는 고집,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 고집과 편견을 바로 세우는 멋진 도구가 어려움입니다. 이 세상은 늘 하던 대로 하는 관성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새로운 것을 잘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새로운 계획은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때 어려움을 만나면 자신이 늘 하던 습관, 생각을 바꾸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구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구나. 살기 위해 바꾸는 거예요. 어려움은 우리가 성장하도록 돕는 기회인 거예요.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힌 물고기 기적을 봤습니다. 예수님과 다니는 동안 죽은 나사로 기적, 오병이어 같은 많은 기적들을 경험했어요. 베드로에게는 믿음은 곧 기적이었습니다. 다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음의 십자가를 지신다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어려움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고집을 피웠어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구하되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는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 당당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잡으러 온 병사에게 칼까지 휘두릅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떼쓰기가 먹히지 않자 결국 갈릴리 바닷가로 돌아가 버립니다. 대단했던 믿음은 뒤로 하고 다시 어부가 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찾아오시죠. 여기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요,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과감히 그물을 내던진 베드로는 예수님을 처음부터 사랑했어요. 그러나 베드로의 사랑은 어린아이 같은 사랑이었습니다. 떼쓰는 믿음이었어요. 베드로가 아무리 떼를 쓰고 아무리 당당하게 믿음을 선포했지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셔야 했습니다. 베드로에게 닥친 어려움은 믿음은 기적이라는 관성의 법칙을 깨버렸습니다. 결국 그 베드로는 믿음은 기적이라는 편견을 뛰어넘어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삶을 살아갑니다. 믿음은요, 떼쓰기가 아닙니다. 믿음은 기적이라는 편견에서 더 성장해야 합니다. 결국 어려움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절대 그럴 수 없어 라는 이상한 집념으로 예수님 이거는 꼭 들어주셔야 돼요. 예수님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 문제는 꼭 해결해 주셔야 돼요. 몇 달을 끙끙대다 결국 갈릴리 바닷가로 도망가 버립니다. 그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3번이나 베드로에게 물은 이 사랑은요, 어려움 앞에서 고작 떼쓰는 사랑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그대로 지신 예수님처럼 어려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랑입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이 부탁하셨던 내 양을 먹이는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아멘.